농막제도에서 쉼터제도로 바뀐단 말이에요. 그럼 앞으로 오 년 동안, 오 년 동안 이 이제 또 쉼터 가지고 또 계속 또 해먹을 거란 말이에요. 토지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. 그래서 이 쉼터, 이게, 어, 우리가 생각하는 작은 평수 아니에요. 열 평은요. 열 평은 원룸보다 크단 말이에요. 그래서 농지 중에 쉼터를 할 수 있는, 세컨하우스 할 수 있는 이런 개념으로, 어, 접근해야 되겠다. 그게 이제 두 번째였다는 거죠. 지금 종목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종목. 종목 두 개 얘기했어요. 그럼 한 개는 뭐예요? 그럼 개는? 처음에는 가로주택 정비하자 했고, 그 다음 농지 하자 했죠. 그 다음 하자 했는 게 종목 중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. 우리가 이제 한 육 년 전부터, 육 년 전, 전부터가 아니고 육 년 전에 최고 많이 하는 게 뭐냐면 공유지분했어요. 우리가 수익률 최고 높은 게 공유지분이었거든. 제가 공유지분을 주로 했으니까. 근데 최근 삼 년을 계산해 보면 공유지분이 이 위로 밀렸어요. 일 위는 뭐냐면 법정상권이거든요. 법정상권. 그래서 그때 온라인 줌 특강하면서 공유지분 아니고, 물론 공유지분을 계속 하는 거예요. 하지만 더 많이 해야 될 것은 법정상권이다. 근데 이거 앞으로 오 년 동안 해야 되겠다. 왜냐하면 도시가 계속 개발되면은 도시의 시설이 계속 들어가잖아요. 그럼 주변 인근이 좋아지잖아요. 좋아지니까 땅 주인은 뭔가 짓고 싶어 할 거예요. 그럼 다 지어버리면 법정상권 자체가 없어지는 거잖아요. 짓지 않아야 돼. 근데 주변은 좋아질 듯 말 듯, 그런데 토지는 좋고 건물은 좋지 않는 이런 것들 하자는 거죠. 그래서 법정상권을 하셔야 한다. 자, 도시계획 시설 인근에 들어가는 가로주택 정비사업 첫 번째. 두 번째, 도시 인근의 전원주택이나 바닷가 옆에 있는 쉼터 들어갈 수 있는 농지. 세 번째, 점점 점점 사라지고 있는 법정상권. 요거 세 개는 꼭 해야 한다. 꼭, 꼭. 그 다음 또 한 개를 넣자면 요건 종목이라기보다는 이제 방향인 거죠. 온비드 공매에서 이천, 삼천짜리 소액 토지 해보자. 소액 토지. 온비드 공매가 앞으로 오 년 동안 많이 변화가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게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. 예전에는 육십, 칠십 대면 정말 나이 많은 어른들이었어요. 어른들. 근데 앞으로 육십, 칠십은 나이 많은 어른들이 아니에요. 그 말은 뭐냐면 인터넷을요. 옛날에는 젊은 사람이, 요새 젊은 사람은 육십, 칠십이 다 인터넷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인터넷으로 입찰하고 낙찰받고 하는 온비드 공매는 지금보다 훨씬 더 범위가 넓어질 겁니다. 그러면 발을 담그고 있어야 하는데 작은 금액부터 해보자는 거예요. 작은 금액부터. 그래서 천만 원도 있고 이천만 원도 있고 작은 거 있다. 그래서 온비드 공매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요 네 가지의 종목이고 언제 할 거냐는 이제 정해져 있는 것이고, 자, 어디 할 거냐는 것은 이거는 사실은, 어, 딱 얘기할 수 없죠. 어디 할 거냐. 그렇지만 우리는 그래도 투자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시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나눠지면서 사가 다가오고 있고 삼가 지금 마감되고 있고, 자, 이 시점에서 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삼에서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걸 찍는다는 거죠. 찍어야 한다. 그래서 우리가 최초로 공부하는 지역부터 해서 하나씩 범위를 좀 좁혀가지고 어느 지역에 이 네 가지 종목 가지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은, 어, 내 혼자 얘기하면 약간 좀 너무 과장될 수 있으니까 일단 나의 생각 육십 퍼센트, 어, 현재 공인중개사, 어, 토지 거래하시는 분들 생각 이십 퍼센트, 그 다음 토지 칼럼, 오미도 공매 칼럼 쓰시는 분들 생각 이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중에서 부산, 울산, 경남 지역의 특정한 지역을 찍을 거예요. 한 다섯 군데 정도 찍어지겠죠. 네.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, 어, 발표를 할 텐데요. 그거 이제 송년회 때 할 거고, 그 정도 찍었으면 이건 거의 다 나온 겁니다.